박기찬입니다. 제가 뭐라고 안 했더니 박수 소리가 많이 작아졌네. <laughs> 내일 두고 보자고. 자, 왜 코인 투자일까요? 이걸 어떻게 설명드릴까 하다가 요새 한국은행에서 실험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들어는 보셨어요?
들어봤습니다.
처음 들어요?
아니요.
유사시에도 소집 가능하다.
잠깐. 이거 들으면 또 광고 나올라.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소리가 안 들리죠?
이런 결제 수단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휴대전화 앱 켜고 QR코드만 보여주면 있으면 됩니다. 보여주고 인식하면 끝입니다. 제와 바로 결제입니다. 추체형 비밀번호를 두 번 이상 그는 각종 페이로 결제하면 결제 정보가 빵집, 페이사, 카드사 순으로 넘어갔다가 매월 한 차례씩 카드사, 페이사, 빵집 순으로 정산됩니다.
자, 이게 차이점이에요. 매월 한 차례란 말은 맞지 않죠. 왜냐하면 카드 결제하면 며칠 있다가 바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표현은 좀 안 맞는데, 어쨌든 내가 빵을 샀는데 그때 신용카드 결제를 하면 후정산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이 뒤에 정산 과정을 거쳐야 실제로 빵집 사장은 돈을 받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만약에 내가 현금을 들고 가서 결제를 하면 그 후정산 과정이 필요가 없죠.
바로 즉시.
그러면 심플해지고, 그러니까 더 편리해지는 거죠. 맞아요?
네.
그리고 속도가 빨라지죠. 후정산 과정. 그리고 거기에다가 수수료 문제도 사라지지 않아요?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없어요? 왜 코인이 앞으로 대체하는 새로운 화폐라고 얘기하는지를 알고 가자고요. 지금 현재 방식으로는 현금을 들고 가, 이제 현금, 지금 우리가 쓰는 현금의 형태가 어떻게 돼 있어요? 지폐? 동전. 그렇죠. 두 가지밖에 없어요. 다른 거 있어요?
종이.
왜 대답? 아, 미안해요. 그래요. 한번 해보자, 그지? 응, 오늘 좋았어. 한번 붙어봐잉. 자, 보세요.
우리가 현재 쓰는 화폐의 형태가 과거에는 어떤 거였어요? 금괴, 은괴 이랬다고요. 그러니까 역사 드라마 보면 중국하고 무역할 때 막 궤짝에다가 은괴, 금괴 넣어가지고 그 뭐죠? 이렇게 꽃 모양으로 생긴 막 이렇게 해갖고 들고 가서 궤짝으로 싣고 가가지고 거래하고, 기억이 안 나?
아닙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게 너무 무거우니까 거상들, 큰 상인들은 어떻게 했냐? 어음을 써줬단 말이에요. 어음을 써주고 쭉 찢어갖고 주고 가져가서 맞춰서 맞아 그러면 돈 주고 그랬다고. 왜? 물건 짊어지고, 보부상들이 물건 짊어지고 다니기도 힘든데 돈까지 들고 다녀야 되냐고. 그 동전 한 꾸러미 이렇게 하고 빙기 두 입이요, 세 입이요, 단양이요 이렇게 계산한 거상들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큰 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어음을 썼다고. 직인 찍고 쭉 찢어갖고 이거 네 거 내 거 해갖고 맞춰보고. 불편하죠.
네.
그래서 나온 게 종이돈이 나오기 시작한 게 동전이 불편해서 종이돈이 나왔고, 그 금괴 은괴가 너무 무거우니까 동전이 나왔고, 화폐 발전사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지금 우리는 현금으로 쓰는 거는 불편하니까 뭘 써요? 카드를 쓰기 시작했다고. 어? 근데 이 카드의 문제는 후정산이라는 문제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정산 절차가. 수수료 문제도 있고. 그런데 바로 현금을 줄 수 있으면 괜찮겠죠?
좋죠.
네.
그게 코인이야.
네.
이해가 돼요?
네.
네. 근데 내가 빵집하고 거래하는 것만 생각하니까 그거나 그거다 뭐 그냥 현금 주나 코인 주나. 네, 보세요. 무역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규모가 어떻게 돼요? 어마어마하죠. 그 어마어마한 거를 달러를 박스로 갖다 주고 너 물건 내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달러를 박스로 갖다 주고 물건을 가져오려고 하면 옛날에 금괴, 은괴 들고 다니는 거하고 뭐가 달라요? 그런데 코인으로 하면 그 문제가 사라지죠. 속도가 빨라질까요? 안 빨라질까? 어마어마한 거야. 이해가 되세요?
네.
미래에 이런 복잡한 그리고 이런 불필요한 시간들을 줄일 수 있는 게 암호화폐란 말이에요. 이게 화폐 개혁이라고. 그거를 한국은행에서 지금 실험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암호화폐 하니까 온라인에서만 되는 것처럼 착각들을 하고 오프라인에서는 안 되는 것처럼 하는데 스마트폰 자체가 온라인이 연결돼 있잖아요. 근데 그 스마트폰은 온라인 오프라인 개념을 깨버린 거예요. 예전에 온라인 개념은 뭐냐? 컴퓨터 모니터 앞에 앉아서 켜야 온라인에 접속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24시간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상시 온라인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 그걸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똑같아요. 카드를 쓰는 거나 이 스마트폰에 QR코드를 하는 거나 쓰는 입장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그 뒤에 숨어져 있는 게 완전히 달라진다고. 그러면 미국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미국의 화폐 발행량을 한번 볼게요. 미국의 화폐 발행량이 이게 달러 계속 증가합니다. 달러 발행량이 총 증가를 하는데 이 발행량이 증가하는 게 곧 경제국 규모가 커지는 거하고 맞물려 있는 얘기예요. 문제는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저 미친 거 아니에요? 저렇게 달러를 찍어내면? 우리나라가 원화를 저렇게 찍어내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망해버려요. 왜? 화폐 가치가 떨어져 버린다고. 여러분들이 국사책에서 그 사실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어요. 혹시 조선 말에 흥선대원군이 발행한 당백전이라는 걸 아세요? 경복궁 재건을 위해서 당백전을 발행을 했어요. 그때 조선의 화폐 가치가 개폭락을 합니다. 조선이 패망의 길로 접어든 가속도가 된 사건이죠, 그게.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가 패망을 하고 나서 뭘 했냐면 국채보상운동이라는 걸 해요. 왜? 국가의 부채를 갚지 않으면 주권을 빼앗기기 때문에. 자, 미국은 그런데 이렇게 달러를 찍어내는데 암시랑 괜찮요. 암시랑 더 안 탄 게? 왜 그럴까요? 왜 미국은 이렇게 달러를 많이 찍어냈는데도 괜찮을까? 모르시죠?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서 수출하는 나라예요. 그리고 필요한 자원들을 수입해서 쓰죠. 물론 금융 쪽에 또 IT 쪽에 소프트웨어 쪽 최상층부를 미국의 패권을 쥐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전 세계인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은 전부 미국 거예요.
모르겠어요?
네, 삼성.
삼성은 껍데기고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는 뭐가 기반이냐면 아이폰은 iOS라는 게 기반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서 쓰는 컴퓨터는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의 윈도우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은 삼성 핸드폰을 쓰지만 속에는 안드로이드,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 패권을 미국이 쥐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감히 덤벼? 이게 초강대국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내도 괜찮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찍어냈을까요? 어? 이때 뭔 일이 있었는지 봐봐. 생각을 해보라고. 그냥 멍하고 쳐다보지 말고 생각 좀 하라고. 생각.
코로나.
응? 그렇죠. 코로나가 터졌을 때 재난지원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어요. 그래서 미국 경제를 돌아가게끔 해놨는데 그 후폭풍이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그 후폭풍이. 국가 부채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이거 돈 찍어낼 때 그냥 현금 발행하는 게 아니고 국채, 국가의 채권 형태로 발행을 해요. 국채로 발행하고 그 국채를 산 사람들한테 뭘 줘요? 이자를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국채 한도를 증액을 해와야 하는데 미국은 미 의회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야 돼. 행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국채 한도를 늘리는 작업을 해요. 거의 매년 연말이면 그걸 반복해서 해요. 하는데 한도 증액을 안 해주면 더 이상 국채 발행을 못해. 그러면 행정부가 할 수 있는 정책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 정책을 수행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뭐 해요? 빚 줄이자고 누구를 정부 효율부라고 하는 부서를 만들고 수장으로 앉혔잖아요. 누구예요?
일론 머스크.
네. 그 효율부에서 하는 게 뭐냐? 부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조직 자체도 몸을 좀 가볍게 해서 지출을 줄여보자 하는 거예요. 부채를 줄이고, 부채를 줄여야 이자로 나가는 돈을 줄이죠. 그러니까 정부의 세금, 세수로 들어오는 돈의 대부분을 다 이자 내는 데 써버리면 정책은 뭘로 하냐고. 그만큼 지금 부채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트럼프 입장에서. 그거를 극복하려고 하니까 미 정부의 수입은 하나는 세금, 하나는 관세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관세 전쟁을 하는 거죠. 근데 그거 덕분에 미국이 트럼프가 빨리 주저앉을 것 같아요. 미국은 큰일 났어 지금. 탄핵하고 싶어 환장해요. 대한민국에서 수입 좀 하고 싶디야. 대한민국의 이 국민들, 국민성하고 그 헌법재판관들 수입해갖고 거기도 탄핵하고 싶다고 난리야. 자, 이렇게 폭등하고 폭증한 이거를 부채를 해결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미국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로또 1등을 맞으면 3년 안에 거지 되는 거 아세요? 모르세요?
되는 사람도 많아.
안 맞아봐서 몰라요.
맞아.
거의 다 그래요. 거의 다. 좀 심각한 경우는 자살하고 끝나요. 3년 안에. 왜 그러냐면 로또 1등을 이제 최근에는 그런 일이 드물어졌어요. 왜? 당첨금이 너무 쬐끔 주어. 지금 요새 당첨금 얼마인지 아세요?
몰라요.
관심이 별로 없어서. 10억 조금 넘어요. 그 세금 떼고 나면 얼마 안 돼. 그러니까 흥청망청 쓸 수가 없어요. 근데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때 받았던 그 돈은 꽤 큰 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하냐? 로또 1등 딱 당첨되면 당시에 맨 처음에 하는 게 있어요. 뭐 하는지 아세요?
퇴사.
어?
퇴사.
차를 사요. 맞아요. 집을 살 것 같은데 집은 시간이 걸려. 근데 차는 바로 와. 차를 먼저 사요. 그게 뭐예요? 에쿠스. 에쿠스, 애꿎은 에쿠스를 사요. 그리고 나서 집을 사요. 큰 저택으로 이사를 하죠. 그 두 개의 유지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 현금 흐름 관리를 할 줄 모르다 보니까 목돈은 생겼는데 현금 흐름은 없는 상태에서 목돈을 그냥 속칭 돈 멍든 하마 두 마리를 집에 딱 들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엄청 써대잖아요. 근데 에쿠스 몰고 가가지고 길거리 자판기에서 커피 빼먹을 수 있어요? 아, 스타벅스 가야지. 그렇지 않요? 그렇게 익숙하게 3년을 살면요, 이제 못 줄여요. 그 패턴에서 못 줄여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망해도 차를 잘 못 버려요. 고급차를. 아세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표현을 쓰는데 비데 쓰는 사람들은 호박잎 못 비벼. 그렇다니까요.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지출 습관이라는 게. 미국이 이렇게 돈을 썼어요. 지출 습관이 어떻게 됐어? 이렇게 확 높아졌다고. 이거 줄이는 게 보통이 아니라. 그걸 극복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요놈의 코인이 한번 써먹을 만한 거야. 지금 비트코인을 뭐라고, 무슨 자산이요? 전략 자산으로 비축한대잖아. 그 비축을 해서 만약에 미국이 가지고 있는 부채만큼, 부채하고 퉁칠 수 있는 만큼 가격을 끌어올리면 퉁치면 될까 안 될까? 보여요? 도널드 트럼프가 뭐 하려고 하는지? 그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알았기 때문에 뭐 하면 돼? 그냥 코인만 조금 모아놓으면 돼야.
절반 정도.
그거에, 예?
아니요. 빚 절반 정도 청산하더니 다 청산할 수 있어요.
아니, 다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아무튼 예.
아, 미국이.
그렇게 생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판짜기가 뭔지를 조금 생각하시면 이유는 뭐예요? 경제가 활력을 되찾아. 뭐, 왜? 화폐 유통 속도가 빨라진다. 후정산 과정이 없어지니까. 이해가 되세요?
네.
후정산 과정이 없어진다는 건 이런 거예요. 만약에 미국에서, 아니, 우리가 미국으로 뭔가를 수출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미국으로 수출하는데 불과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큰 배, 상선이죠. 큰 배에다가 물건을 실어요. 실는데 옛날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실을 때 어떻게 하냐면 수출하는 물건을 막 갖고 와갖고 항구에서 상역 작업을 해요. 배에다 올리는 작업을 하는데 그물로 된 거 있어요. 이렇게 쫙 펼쳐놓고 거기다 박스를 막 갖다 놔. 그리고 그물로 쫙 당겨 올려 딱 내려. 그러면 사람들이 또 가서 딱 달라들어갖고 막 내려. 배 한 척을 채우는데 보름이 걸려요. 그러면 내가 주문한 물건이, 아니, 그 배송을 한 물건이 미국까지 가는데 얼마 걸릴까? 태평양을 건너가는 배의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건을 싣고 내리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게 오래 걸린 거야. 내릴 때도 그만큼 시간이 걸려요. 하역 작업할 때도. 그런데 그거를 획기적으로 바꾼 제품이 하나 있어요. 컨테이너. 컨테이너 박스가 표준화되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 수출, 유출입, 교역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경제 규모가 커지는 거죠. 거기에 받쳐주는 화폐까지 이렇게 받쳐주면 어떻게 될까? 지금 수출입할 때 결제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일주일 걸린다고 치면 그거를 5분 만에 끝낼 수 있다면 이해가 되세요? 왜 빨라지는지? 네? 무역 해보신 분 없어요? 그럼 사기쳐도 되네. 아무도 모르잖아. 내가 사기쳐도. 저는요, 지방 1류대에서 제가 지방 3류대 나왔다 그랬더니 제 친구는 야, 이 새끼야, 우리 동네에서는 그 1류대였어요. 지방 1, <laughs> 그 친구한테 저 혼났어, 진짜로. 그 친구한테. 제가 제일 존경하는 치과 의사거든요, 그 친구가. 그 친구보다 통증을 잘 관리하는 치과 의사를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먼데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받고 하셨는데 어디 있냐면 금정역 근처에 있어요. 네, 어쨌든 그 친구한테 혼나고 나서 이제 바꿨어. 지방 1류대 출신이라고. <laughs> 거기에서 제가 전자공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럼 전자공학을 잘했냐? 잘했으면 제가 그쪽 분야에서 일하고 있겠지. 예, 중학교 2학년 때 수학을 포기했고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영어를 포기했어요. 그런 놈이 전자공학을 한다고 하니 말이 돼요? 수학하고 영어로 돼 있는 건데 그게 다.
물론 나름 공부도 해보려고 그 지방에는 원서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영어로 된 원서를. 그래서 여기 종로 서적, 교보문고, 뭐 방학 때만 되면 와서 책 사들고 가서 보려고 노력은 했어. 근데 앞에 목차 보다가 덮어. 몰라, 영어로 써 있어요. 그런 제가 전자공학이면 하드웨어거든요. 근데 직장생활은 프로그램 개발을 했어요. 7년 소프트웨어를. 그러다가 때려치고 나와서 그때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가 월급쟁이로는 부자 못돼 이 등신아 하는 통에 제가 등신되기 싫어서 때려치고 나왔는데 이제 자영업을 시작했다가 2년 만에 쫄딱 망해요. 쫄딱 망하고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절대 나 월급쟁이는 안 해 하고 버텼어요. 버틴 결과 어떻게 됐냐? 열심히 살았죠. 열심히 살면 살수록 무슨 일이 생기냐? 부채가 늘어 이렇게. 이거 하다가 실패하면 또 늘고 저거 하다 실패하면 또 늘고 부채가. 보험 설계사를 21년째 하고 있습니다. 코드가 살아있는 채로. 아, 지금 저한테 보험 상담하지 마세요. 예. 그냥 코드만 살아있어. 제가 그만두려고 그래서 지점장이 제 거 이름으로 자꾸 계약을 집어넣어 못 그만두게. 아무튼 그런데 저는 어떻게 무역까지 알게 됐을까? 무역의 절차 이런 걸 어떻게 알게 됐을까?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양반이 나 죽으면 이거 갈라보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쪼개갖고 확인하고 아인슈타인 거 쪼갰는데 아직 몰라. 내 거 쪼개지 마잉. 관심을 두고 이게 제가 경제에 관심을 두고 한 게 보험을 하면서 보험도 금융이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해요. 코인 트레이딩 해요. 트레이딩 차트 보고 사고 파는 것만 해가지고 수익 내는 거에 매몰돼 버리잖아요. 경제 시스템 몰라요. 우리 금융하는 거예요. 금융. 금융의 한 파트예요, 이게. 그러려면 알아야 된다고. 이해가 되셨죠?
네.
코인 뉴스만 보지 마시고, 자, 예전에 교과 과정은 정치 경제였어요. 책이 정치 경제가 붙어 있다고. 왜 그런지 아세요? 경제는 정책하고 결부돼 있어요. 정책의 방향이라는 게 결국 물고랑을 파는 거야. 물고랑을 괭이로 물고랑을 판 대로 물은 흐르게 돼 있어요. 그게 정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관심을 가지셔야 돼. 그래야 제대로 우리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국은행 이거 얘기하면서 이거죠, 이거.
최근 스테이블 코인이 무역거래에서 새로운 결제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복잡한 외환거래 절차와 높은 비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스테이블 코인, 특히 테더와 다이는 실시간 입금과 낮은 수수료로 무역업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통화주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본 이동이 빨라지면서 한국은행은 정확한 자본 흐름 추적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이 증가하면 경제 위기 시 원화 자산이 빠르게 해외로 유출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무역거래의 10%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 스테이블 코인
이 선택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이지 않나요? 실제로 교역을 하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남대문, 동대문에 오는 외국인들 상대로도 코인으로 받아요. 그러면 이게 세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아직 그게 세금에 대해서 명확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의장님 강의 중에 이제 기업 계정을 열어주기로 했다. 국내 거래소에서 얘기 들으셨어요?
네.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이제 세금을 매길 준비를 차근차근 해가고 있는 거예요. 과세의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아직 과세되지 않고 있는 지금이 우리한테는 절호의 찬스다. 절호의 찬스. 그래서 과세되기 직전 혹은 과세되자마자, 아니 직전에 해야 되겠네요. 직전에 현금화 한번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근거를 좀 만들어 놔야 큰 세금 폭탄은 한 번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세금 걱정할 만큼 돈을 먼저 벌어야 될 거 아니요. 맞아요?
네.
꼭 돈도 없으면서 세금 걱정만 하는 사람들이.